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롬베리가 구매해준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또 잔뜩잔뜩 구매해줘서 너무 고맙고, 원래 동네 친구라서 직거래를 하려고 했는데 백신 패스도 그렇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아쉽게도 이렇게 택배로 서로 주고받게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기도 하고 <laughs> 아쉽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살짝살짝 편지를 적어보았고요. 어떤 물품들 들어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는 제가 이벤트로 올렸던 물품인데 롬베리가 당첨이 돼서 이렇게 마테 하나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laughs> 요거는 키티 정품 포토카드 탑로더인데요. 포토카드 홀더라고도 부르죠. 이렇게 산리오 제품이고요. 요것도 이렇게 예쁜 거 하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요거 말고도 지금 마이멜로디도 있으니까 혹시 탑로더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는 거 말고 탑로더 DIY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시다 하시면 설명란 참고하셔서 스토어팜 들어가시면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시니까 그렇게 또 참고 부탁드릴게요. 우선 요것들은 소품이기 때문에 소품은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위에 마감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OPP 봉투에도 넣어주긴 할 건데요. OPP가 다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이거는 이렇게 거꾸로 해서 안에 내용물을 보호해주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래도 안 붙이는 것보다는 종이에라도 붙여서 망가지지 않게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붙였는데 요거는 양해 부탁하고 <laughs> 요렇게 첫 번째 뭉텅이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거는 파티 여우냥 포토카드예요. 지금은 재고가 없는데 예전에 구매해줬던 거 킵해둔 상태여서 지금은 이렇게 롬베리는 구매할 수 있는 상태였고요. 요거는 지금도 있답니다. <laughs> 너무 귀엽죠? 집게통이고, 그리고 딸기와 곰냥이 한 세트 들어가지고요. 요거는 맥주 칼칼 모찌 이렇게 도무송들 들어가지고 포장용품 곰냥이 한 세트, 요거는 스윗키티 실로폰 한 세트 들어가지고요. 도무송은 한 요정도 되는 것 같아서 도무송 먼저 제가 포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할 것 같고, 아까랑 같은 이 랩핑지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봉투에다가 우리 파티 여우냥까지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잡아주었고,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해줄까? 제가 잠시만요, 여러분. 마감해줄 것들을 옆에 잔뜩잔뜩 가지고 왔고요. 잠깐 카메라가 흔들린 점은 <laughs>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요거 다이아몬드 토시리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요것도 OPP 봉투에다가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오늘 기분 좋게 한 번에 딱 들어가는데? <laughs> 이러면 너무 기분 좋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뭔가 기분이 좋으면, 첫 시작이 좋으면 끝까지 좋을 것 같은 느낌? <laughs> 이렇게 어쨌든 두 번째 뭉텅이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뭉텅이 안에 물품 보여드리면 요거는 딸기 많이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요거는 변덕님 출처, 구달님 출처다. 구달님 출처 파자마 보드, 요거는 제 출처고요. 딸기잼 보드, 이렇게 떡메모지는 3권 구매를 해주었어요. 이 친구들은 우리 흑임자 약봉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귀요미 안에 귀요미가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 제가 flex 해버렸다고 flex 요 스티커도 귀여워서 하나 붙여두었어요. 요거는 흑임자로 마감을 해줄게요. 리사 흑임자를 떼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짠! 마감했는데 너무 예쁘죠? <laughs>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넣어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한 뭉텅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교환한 물품인데요. 이거는 리본 인형 보라 버전입니다. 이렇게 교환한 아이여서 한 세트 준비해보았고요. 저 친구도 구매 가능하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이거는 체리 파자마 슈니 중봉투인데요. 요렇게 3세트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양면 테이프가 있는 버전이 있고 없는 버전이 있어요. 금액은 똑같고 이렇게 없는 버전으로 3세트 준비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짜자잔! 이번에는 wrapping지가 제일 마지막에 등장하죠. <laughs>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여드린 이 wrapping지까지 해서 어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종봉투 들어가지고요. 리본 인형, 그리고 한 뭉텅이, 두 뭉텅이, 세 뭉텅이, 그리고 요거까지 네 뭉텅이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갈 것 같습니다. 구매해준 롬벨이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아, 요거 빠졌다. 요것도 제가 먹으라고 같이 준비한 간식인데 이렇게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모두 안녕!